안녕하십니까, 차바캠 하이노블입니다. 오늘은 중고 바이크 거래에 있어 가지고 호구가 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저희 쪽에 매입 의뢰가 들어온 닌자 650 ABS 모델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신차 같은 외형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중고바이크 구매 시에 호구가 되지 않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와사키 닌자 650 ABS 2017년식, 현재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전 차주분께서도 외관이 상당히 깨끗해서 평균 시세보다 높은 금액을 지불하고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바이크는 슬립이 있어서 전체적인 카울 도색이 있었던 차량입니다. 자, 외형을 보기에 너무 깨끗해 보여가지고 더 비싼 금액을 준다면은 호구가 맞겠죠. 근데 물론 재도장을 해서 깨끗해졌다면 이야기는 틀려집니다. 시세보다 분명히 저렴하게 구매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우선 호구가 되지 않는 방법. 그 첫 번째, 재도장을 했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신차가 출고된 다음에 밖에서 도색이 이루어지면 이 바이크 특성상 클리어든 베이스든 도장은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끝부분에 마감 처리나 먼지가 유입되는 칩이 발생이 되고 핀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울의 끝단을 잘 살펴보시면 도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독 오렌지 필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지금 보시면 오렌지 필, 그러니까 표면이 매끄러운 상태가 아니고 오돌도돌한 오렌지의 껍데기 같은 느낌을 말합니다. 자, 하단부로 볼까요? 하단부. 도장을 했는 흔적이 느껴지시나요? 이 클리어 도장의 끝단 마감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기름 탱크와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름 탱크는 도장을 한 흔적이 없어 보입니다. 이 부분처럼 클리어의 뭉침이나 흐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잘 관찰해 보시면 이런 도장에 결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먼지가 유입된 칩들도 보이시나요? 우선 첫 번째로 외부에서 도장을 했느냐 안 했느냐, 도장 유무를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깨끗하다고 속으시면 안 됩니다. 슬립이나 꿍이 없겠거니 그냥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 판매자들은 여러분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재도장 여부를 확인하셨으면 다음 두 번째, 슬립으로 인해서 전방 휠의 추돌 유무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뒷타이어보다 비교적 얇은 타이어를 끼고 있는 앞바퀴는 분명 연석이나 장애물에 휠이 먼저 추돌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두꺼운 리어 타이어의 리어 휠은 거의 추돌을 안 하기 때문에 흔적이 없지만 앞쪽 휠에는 슬립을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흔적이 남게 됩니다. 자, 전차주분은 휠도 엄청 깨끗하다고 판단하셨습니다. 물론 휠도 도색이 이루어졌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휠 끝부분에 스크래치가 생겼는데 그 위로 도장을 했습니다. 순정처럼 유광 블랙으로 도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부분에도 휠에 상처가 있고요. 측면 카울의 도색과 앞쪽 휠에 스크래치 난 상태만으로도 이 차는 슬립이 있었던 차가 확실합니다. 넘어지면서 측면 카울에 손상이 갔을 거고 장애물의 전방 휠이 추돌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디스크 로터 쪽을 살펴보시면 디스크 로터가 고정되는 riveting 자리에도 약간의 흔적이 있습니다. 심한 추돌은 아니었지만 전방 휠이 긁히고 주변으로 약간의 흔적이 남는 슬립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되는 세 번째, 슬립이 있었음을 더 정확하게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보시면 측면에 엔진 슬라이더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물론 슬라이더는 손쉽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슬라이더가 이제 충격을 받게 되면 슬라이더 고정되는 부분이 휘어져서 잘 빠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더가 고정되는 부분에는 분명 흔적이 남습니다. 외형상 보기에는 분간이 가지 않습니다. 이제 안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더가 고정되는 저 안쪽 부분이 보이십니까? 고정되는 안쪽이 휘어져서 이미 녹이 약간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측면 슬립을 했을 때 가장 먼저 부딪히는 엔진 슬라이더. 그 슬라이더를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슬라이더가 고정되어 있는 고정 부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확인하시고 나면 잭궁 유무, 슬립 유무는 무조건 판단이 서게 되어 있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파츠를 장착하고 제 아무리 깨끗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분명 꿍이나 슬립으로 인한 재도장이 이루어진 차라면 그렇지 않은 신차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보다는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지금도 판매자들은 여러분을 속이고 있습니다. 모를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두 번째 차주, 세 번째 차주가 되면서 이 차가 슬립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조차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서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저희가 시운전을 해봤지만 이 차량은 운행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수리가 잘 완료가 되었고 큰 사고가 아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시세보다는 저렴해야만 합니다. 2017년식 만키로 초반대의 닌자650ABS 모델입니다. 현재 바이크 판매 사이트에서 평균 시세 650에서 700만원 선 왔다 갔다 하는 시세가 있습니다. 슬립이 있었던 17년식 닌자650ABS 외형은 정말 깨끗해 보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닌자650ABS 17년 정확한 키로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키로수 만 킬로 초반대가 아니고 만 킬로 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 14,349km. 저희 하이노블의 정직한 판매 가격 550만원입니다.